90년대 말까지 김정일이가 꽤 잘했습니다. 전후복구는 이승만 정부보다 김정일이가 잘했어요. 중화공업도 자기들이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5.16이 났을 때 모든 경제지표는 북한이 압도적으로 식량 문제 물론이고 시멘트, 발전 모든 분야에서 북한이 앞서 있었어요. 그래서 박정희가 정권을 잡자마자 김일성이가 식량 원조를 제안합니다. 식량 원조. 북한이 남한에 식량 원조를 제안합니다. 단 조건이 있다. 주한미군과의 관계를 끊어라. 그러면 우리는 식량을 보내주겠다 하는 제안을 김일성이가 박정희한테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게 1961년부터입니다. 61년 무렵이었어요. 전후 복구는 김일성이가 잘 했습니다. 60년대에 북한의 노선은 요새 선군이라고 하는데 그때는 군사제일주의죠. 전 인민의 무장화, 전 국토의 요새화, 전군의 간부화 이런 구호를 내세우면서 해가지고 그 피크가 언제 왔느냐 하면은 1960년대 말에 가면은 북한이 군사력 증강을 해가지고 아주 알통이 꽉 차가지고 어디 주먹질을 한번 할 데 없을까 해가지고 여러 군데로 내질러 봅니다. 67년에는 게릴라들 보내가지고 철로도 폭파시키고 그 다음에 1월 1일 사태 해가지고 청와대 습격하고 또 푸에블로호 납치하고 1969년에는 EC-121이라는 이 미국 정찰기를 동해에서 격추시켜버리고 1970년에는 6월 22일에는 현충원, 지금 국립현충원 참배를 하게 돼 있었던 박정희가 오는 걸 딱 기다려가지고 그 현충원에다가 부비트랩 만들다가 이게 잘 안 맞아가지고 한 사람은 터져 죽고 두 사람은 도망가다가 죽고 하는 이런 사건도 있고 계속 이 대남 모험 노선을 가던 때가 1960년대 말이었어요. 이때까지 김일성 노선이 꽤 잘 나갔습니다. 그러다가 70년대 초부터 김정일이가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김정일과 김일성 동생 김영주 사이에 권력 투쟁이 붙었습니다. 후계자 경쟁이 붙었어요. 그런데 김일성이가 자기 아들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때부터 북한의 거대한 변화가 생겼어요. 이 변화 때문에 오늘날 북한이 저런 모양이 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김일성은 자기가 무식한 사람이라는 거, 자기가 무슨 주체사상이나 이런 것을 쓸 그런 지적 능력이 없다는 거, 오로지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거, 이런 것을 다 알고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려고 하면 자기가 말렸다고 합니다. 내가 무슨 마르크스 레닌이나 스탈린 같은 사람이 되느냐, 난 그런 사람이 아니다. 말렸는데 김정일이가 들어서 가지고 아버지를 우상으로 만들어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런 역사 조작이 시작됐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김일성을 싫어하다가 세상에 옆에 와가지고 자기를 축혀주는데 그게 안 넘어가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특히 권력자일 경우에. 권력자가 아부에 안 넘어가는 권력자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과 같은 이 하느님과 같은 존재로 만든 게 김정일입니다. 김정일이가 황선생의 이야기 들으면 김정일이는 아버지를 망치고 북한을 망치고 결국 자기를 망칩니다. 김정일이가 김일성보다 더 나쁜 놈이라는 이야기죠. 우리 황제님 씨의 논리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80년대 초에 가면은 김정일이가 실권을 딱 잡아. 마지막에 죽기 전에 김일성이가 정신 좀 차리라고 했을 때는 이미 늦었다. 마지막에 김일성이가 김영삼 대통령과 만나는 준비가 잘 돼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회의를 했다고 해요. 그 회의에서 김일성이가 굉장히 화를 냈답니다. 왜 준비가 잘 안 되느냐고. 그러면서 그날 오후에 다시 회의를 하자고 했는데 김정일이가 그 회의 멤버들을 전부 다 평양으로 불러버렸답니다. 회의가 성립 안 되도록. 그래서 김일성이가 화가 나갔던 차에 묘향산에서 심장마비로 죽었다. 근데 김일성 옆에는 반드시 인공심폐기가 같이 있어야 되는데 그날 응급처치를 하는 의사가 그 옆에 없었어요. 김일성을 항상 따라다니던 의사가 그 죽는 순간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쓰러진 다음에 전화를 걸어가지고 평양에서 헬리콥터로 오다가 그 헬리콥터가 폭풍우 속에서 추락을 했어요. 그건 우리가 다 전화를 통해서, 전화 감청을 통해서 확인을 한 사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김일성이가 마지막에 좋은 일을 해보려고 하다가 죽은 것 같아요. 마지막에. 그래서 김정일이가 94년에 이제 후계자로 등장을 하는데 3년상 치른다고 해가지고 3년 동안 아무 직책을 맡지 않았던 건 아시죠? 그래서 주석이란 자리도 지금도 비어있지만 비어있고 총비서란 자리도 비어있고 마치 김일성이가 살아있는 사람처럼 유훈 통치를 했습니다. 유령이 다스리는 나라식으로 한 3년 동안 움직이다가 김정일이가 이제 총비서로 올라온 그 김정일이가 이제는 몸이 저렇게 되는 바람에 자기 또한 몰락의 길에 접어들고 있다. 이 김정일이가 제 수명대로 죽는다는 것은 사실은 이 한민족의 수치죠. 한 독재자를 만들어내면은 그 민족이 부끄러운 민족이 되어버립니다. 독일 사람들이 독일이라는 나라는 로마처럼 그리스처럼 유럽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수많은 철학자, 수많은 문학자, 수많은 음악가를 배출한 그 독일 사람 하면은 말하자면 유럽 문명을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나라 중에 하나지만은 죄인 나라 중에 하나죠. 죄인 히틀러를 만들었기 때문에 히틀러를 선거를 통해서 뽑았다. 더구나 히틀러를 독일 사람 손으로 죽이지 않았다. 못했다. 히틀러를 독일 사람으로 죽이고 히틀러를 독일 사람이 단죄를 해서야 독일 사람들이 떳떳할 텐데 1945년 4월에 방카에서 자살할 때까지 아무도 히틀러를 죽이지 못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독일 사람들이 유럽 사회에서 지금도 손가락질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손가락질 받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김일성도 제 명대로 죽도록 내버려두고 김정일이도 제 명대로 죽으면은 이 한민족은 아시아에서는 물론이고 세계에서 얼굴을 들 수가 없죠. 얼굴을 들 수가 없죠. 북한 사람들이 물론 책임져야죠. 1차적인 책임은 북한이죠. 북한 사람들이 왜 당신들 손으로 나중에 우리가 무릎 통일된 다음에 그렇게 물어봅니다. 아무리 압제가 무서웠지만은 어떻게 김일성, 김정일 암살을 하지 못했느냐. 남한에서는 아무리 훌륭한 지도자라도 잘 못하면 들고 일어나가지고 사형을 통해서 이승만도 물러나게 하고 박정희도 총맞아 죽었다. 전직 대통령 두 사람, 열심히 일했던 두 사람 감옥에 갔는데 북한에서는 당신들은 도대체 뭘 했느냐. 이렇게 우리가 추궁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책임이 북한 사람한테만 있습니까? 남한 사람들은 뭘 했느냐? 우리는 뭘 했느냐? 우리가 못났기 때문에 김일성, 김정일이가 이렇게 오랫동안 계속되고 있는 면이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뭘 했느냐? 천안함 사태 때 우리가 뭘 했느냐? 우리 정부죠, 지금은. 정부와 군대가 뭘 했느냐? 천안함 사태 난 다음에 정부와 군대가 뭘 했느냐? 지금까지 뭘 하고 있느냐? 어떤 나라가 무력 공격을 받아놓고도 무력 보복을 하지 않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제 기억으로 그래요. 아무리 작은 나라도 무력 공격을 받으면 무력 보복을 합니다. 그건 국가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국가이기 때문에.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에서는 얻어맞으면은 막 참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국가라는 것은 보복을 하지 않으면 국가가 아니고 협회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보복을 하지 않았다. 보복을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았다.
천안함 격침을 일으킨 김정일이가 남한이 알게 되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좀 준비를 하자 해서 준비를 한 흔적이 하나도 없어요. 김정일은 천안함을 격침시키고도 남한이 절대로 보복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한 흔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김정일은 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밝혀지더라도 한국 같은 저런 나라는 절대로 보복을 할 수가 없다 라고 자신을 했어요. 결과적으로 김정일의 자신이 맞았어요. 보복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보복을 할 때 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거꾸로 당합니다. 거꾸로 당해요. 거꾸로 당합니다. 요때 군대에서 기습을 받는 거는 이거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미국 사람도 잠수함으로 때리는 것은 막을 방법이 없어요. 뒤에 우리가 길을 가다가 강도가 뒤에서 몽둥이로 머리 뒤통수 치는 걸 어떻게 막습니까? 그럼 어떻게 막느냐? 막는 방법이 이거죠. 그런 짓을 하기만 하면은 10배로 갚아준다. 10배로 갚아준다는 이 보복에 대한 약속. 한국을 건드리면은 반드시 10배의 보복을 받는다 하는 것을 하나의 관례로서 만들어 놓는 겁니다. 하나의 법칙으로서 만들어 놓아요. 이스라엘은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무도 이스라엘을 기습을 안 해요. 이스라엘을 기습하면 10배로 당한다는 것을 여러 번 보여주었기 때문에 기습을 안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누구를 쫄쫄 따라다니면서 감시를 해서 기습을 안 당하는 것이 아니라 딱 선언을 해놓았어요. 자, 우리는 무슨 선언을 해놓았느냐? 한국은 무력으로 잠수함을 격침시켜도 보복을 할 수 없는 나라라는 것을 이 만천하에 알려놓았습니다. 그러면은 김정일이가 어떤 짓을 하겠느냐? 김정일의 후계자가 어떤 짓을 하겠느냐? 그래서 오늘 주제가 우리는 준비되었는가, 이 주제를 든 것도 북한에서 큰 변화가 예고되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런 사태가 왔을 때 우리가 그 찬스를 잡을 수 있겠느냐? 통일의 찬스인데, 결국 통일의 찬스가 왔을 때 우리가 그걸 잡을 수 있겠느냐 하는 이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는 데 대해서 불안하기 때문에 이런 주제를 든 겁니다. 대통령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국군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집권 여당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언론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한 사회를 이끄는 이 지식인 사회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기업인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준비는 뭐냐? 이제는 북한에서 무슨 사태가 오면은 남한이 주도권을 잡고 북한의 변화를 유도를 해가지고 자유통일을 한다. 이제는 통일한다.
통일하는 데 따른 몇 가지 위험 요소, 예컨대 무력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 그것도 감수해야 된다. 세금을 더 내야 될 경우도 있다. 세금 더 내야 된다. 곤란이 야기될 수 있다. 해야 된다. 이런 것을 다 떠안고 이제는 한반도 문제는 내가 주도적으로 해결하겠다. 미국한테 물어보고 하지 않겠다. 중국한테 물어보지 않고 하는 이런 자세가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런 자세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김정일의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주도권을 반드시 잡을 수 있고 그걸 요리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경제력이 있고 군사력이 있고 북한 2천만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수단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계층 갈등, 지역 갈등, 이념 갈등, 그리고 젊은이들이 취직이 잘 안 되는 문제, 이런 것을 통일로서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통일을 부정적으로 보면은 통일 곤란, 세금 더 내는 거 이렇게 가지만은 통일을 긍정적으로 보면은 많은 문제를 통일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어요. 통일은 문제 해결의 방도이기도 합니다. 통일을 하면은 우선 지역 감정도 새로운 차원에서 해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통일을 하면 우선 북한이라는 10만 평방킬로미터 그것을 완전히 새로 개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앞으로 통일되면은 북한을 남한보다 더 좋은 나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한보다 더 좋게. 신도시 만들 때 항상 구도시보다는 신도시가 더 좋잖아요. 북한을 신도시라고 생각하죠. 그래요. 북한을 신도시라고. 그래서 북한에서 일자리도 만들고 또 북한 사람들이 이미 변해가고 있어요. 돈 맛을 알게 됐습니다. 사람이 돈 맛을 알게 되면 얼마나 똑똑해집니까? 돈 맛을 아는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돈 벌기 위해서 눈이 벌게서 설치는 사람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김정일이가 그 사람들하고 대결을 하려다가 졌어요. 즉 화폐개혁을 통해서 시장을 문을 닫게 해보려고 했더니 어떻게